아멘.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무엇일까요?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니 우리는 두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근데 이 표현을 좀 더 세속적으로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백이 되어 주시니 두려움이 없는 것이겠죠. 그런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니 우리가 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기도이죠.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어떻게 능력을 보이시는 겁니까? 라는 질문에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기도 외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능력이 발휘될 수 없다고까지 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항상 깨어서 기도할 것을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이겠죠. 그만큼 기도가 중요한데 오늘 본문 속 느헤미야는 기도로서 어떤 능력을 보여주었으며 우리에게 무슨 교훈을 전하고 있는지 함께 묵상하길 소망합니다. 느헤미야는 이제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능욕을 당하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고난 중에 있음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유례없던 탄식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금식하며 기도하기 시작했죠. 그것으로 그는 하나님께 이스라엘을 향한 긍휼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가 하나님 앞에서 애통하며 금식하던 그 모습이 자신의 삶, 조금 더 정확히 표현하면 자신의 모습을 조금 변화시켰다는 것에 있었죠. 그래서 오늘 본문 2절에서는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으리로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이전에는 전혀 수심이 없었던 그 얼굴에서 수심을 찾아볼 수 없었던 그의 얼굴 속에서 수심이 깊어졌던 것이 너무나도 드러나는 모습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수심이 깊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3절에서 드러나죠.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이까 하니. 고향에 대한 소식이 지금 그를 애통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왕과 느헤미야의 관계가 상당히 친밀했고 신뢰가 깊었음이 드러나는 것은 4절의 내용이죠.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그의 얼굴을 보고 걱정한 왕이 느헤미야에게 무엇을 원하냐고 묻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느헤미야의 모습이죠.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서 이제 왕에게 요청했습니다. 오늘 본문 5절 함께 읽겠습니다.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여기서 더 나아가 그는 왕에게 성전을 잘 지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조서들을 함께 적어서 보내달라고, 도와달라고 요청합니다. 여기서 놀라운 점은 그 왕이 그의 요청에 친히 조서를 써주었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이라고 확신합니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여기서 느헤미야가 보여준 모습은 담대함일 것입니다. 아무리 왕과 친밀하다 하더라도 일개 포로국가의 술관원 따위가 그 왕에게 요구한 내용은 나를 보내달라는 것, 나를 도우실 수 있도록, 나를 도와줄 수 있도록 여러 총독들에게 명령해 달라는 것, 심지어 재물까지 도와달라는 것은 그야말로 허무맹랑한 요구일지도 모르죠. 포로가 건방지다고 말할지도 모르는 그 요구를 지금 그가 그 왕 앞에서 한 것입니다. 어쩌면 이 요구로 그의 직위가 박탈을 당할지도 모르는 그 일이었지만 그래도 그는 그 길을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본문에서 드러납니다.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즉 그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나서 행한 행동입니다. 기도를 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음을 경험하는 경건 생활의 크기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기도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진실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가 누리는 것은 시편 23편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 어디를 가더라도 담대할 수 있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는 무기입니다. 기도할 수 있기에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경험하기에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주의 백성이기 때문이죠. 느헤미야는 늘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렇기에 그 앞에서 먼저 기도하고 왕 앞에서 담대히 그 요구를 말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담대함의 근거는 기도하는 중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임을 우리에게 지금 명확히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주어진 담대함으로 요구한 그 요구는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으로 친히 행하셨죠.
자, 우리는 이것을 진실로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로 무장하여서 모든 상황에 담대히 서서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우리는 반드시 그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경험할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늘 그래왔기에, 늘 그렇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움을 받아왔기에 이전에까지는 늘 수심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는 그것을 진정 누려왔던 것이죠. 그러나 수심이 생길 그 일 앞에서도 담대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기도를 했고 하나님께서 도우심을 목도했고 경험했습니다. 우리의 삶에 수많은 역경이 생길지라도, 고난이 생길지라도, 심지어 우리의 기쁨이 넘칠 때라도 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더욱더 담대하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그 평안함을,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